안녕하세요. 슈퍼노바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이야기 2편으로 부동산 무료 세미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편에서 부동산 TV 마지막에 무료 세미나 참석을 홍보를 하면서 마친다고 얘기 드렸었는데요. 제가 부동산 TV를 보다가 실제 참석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세미나는 거의 매주 있는데요. 사전에 신청하고 확정이 돼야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 참석했을 때 젊은 사람들은 없고 나이 지긋하신 분들이 많아 번지수가 틀렸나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들은 부동산에 투자할 만큼 돈이 없으니 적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세미나 중간중간에 어르신들의 질문은 날카로웠고 경험에서 나오는 투자 방법에 감탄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보통 3, 4시간 정도 강의를 하는데요. 첫 시간엔 새롭게 바뀌는 부동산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 주었습니다. 이게 세미나의 엑기스죠. 이것만 듣고 집에 돌아가셔도 됩니다. 우리한테 진짜 필요한 건 바로 이런 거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음 시간엔 호재에 대한 얘기를 해주었죠. 그 당시엔 마곡이 아주 핫했었는데요. 마곡에 LG를 비롯해 어마어마하게 많은 기업들 들어온다면서 홍보하면서 그에 비하면 주택은 터무니없게 부족하고 역시나 신축 오피스텔 투자를 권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더군요. 기승전 오피스텔입니다. 하지만 얘기를 듣는 순간엔 저도 돈이 되겠다 싶더군요. 젊은 직장인들이 많이 들어오면 당연히 신규 오피스텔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겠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열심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곡에 임장도 가봤죠. 지금은 다르지만 그 당시는 허허 벌판이었습니다. 온통 들판에 건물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었죠. 다시 강의로 돌아가 보면 이미 사람들은 오피스텔 투자에 솔깃해진 상태입니다. 강사는 이러면서 본인들만 갖고 있는 물건이 있다는 얘기를 슬슬 하죠. 우리가 소개해드린 물건을 투자해서 1억을 벌었다, 2억을 벌었다. 또 다른 물건을 소개해달라고 난리다는 등 자화자찬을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유형은 자기네가 직접 개발한 물건이 있다면서 이 물건을 세미나 오신 분들에게만 알려드린다며 소개를 합니다. 전형적인 영업기술이죠. 두 번째는 따로 개별 상담을 받는 방법입니다. 여기에서는 일부 비용을 받죠. 첫 번째 유형부터 살펴보면 일명 디벨로퍼라고 본인을 소개합니다. 자기네들이 직접 개발한 지역에 투자를 했다면서 본인들의 물건을 팔죠. 얘기만 들으면 아주 훌륭합니다. 하지만 주변 시세보다 당연히 비싸고 위치도 나쁘죠. 이걸 잘 포장해서 팔려고 합니다. 진짜 이렇게 좋으면 왜 무료로 알려줄까요?
손혜원 의원 보셨죠? 당연히 이렇게 좋으면 본인이나 가족이 사야죠. 왜 생판 모르는 사람들에게 팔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좋으면 어디 광고를 안 해도 다 팔리고 없어야 정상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따로 개별 상담 신청을 받는 겁니다. 여기에 또 영업의 기술이 나오는데요. 일정 비용을 받는 거죠. 진짜 조금 받습니다. 1, 2만원에서 많게는 5만원 정도인데 사람이 자기 돈을 일단 투입하게 되면 그게 아까워서라도 거기에 목매게 되는데요. 이 방법을 이용하는 거죠. 개별 상담을 신청해 보면 마찬가지로 또 새 빌라나 오피스텔을 추천합니다. 이것도 조심해야 하죠. 진짜 안 팔리고 안 팔려서 이런 방식으로 파는 거기 때문입니다. 가격도 비싸고 위치도 안 좋은 경우가 대부분이죠. 제 생각엔 100% 이런 물건만 판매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부동산 세미나를 가셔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승전 오피스텔 또는 기승전 빌라입니다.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보셨으면 무료로 정보를 제공해주는 세미나가 왜 가능한지 이해되셨나요? 정보 제공이 목적이 아닌 바로 나쁜 물건을 비싸게 팔기 위한 수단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미나 참석 자체는 괜찮습니다. 참 손쉽게 부동산법이 바뀌는 걸 알려주거든요. 그리고 누구보다 빠르게 호재 뉴스를 제공해 주죠. 우리가 얻어야 하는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투자는 남보다 빠르게 그리고 낮은 가격에 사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취해야 할 부분만 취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절대 세미나를 통해 빌라나 오피스텔 투자하시는 건 꼭 피해야 합니다. 정보만 듣고 오시면 되는 거죠. 저도 부동산 세미나를 여러 번 다니면서 느낀 점입니다. 끝으로 영상을 보시고 추가하실 내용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